나도 저것들을 이용해 권세를 누릴 것이다.
지난 13일 전 세계 190여 개국에서 동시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 시즌2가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내가 있을 자리로 돌아갈 것이다.
킹덤 시즌2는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강타한 시기에 공개돼 전염병 드라마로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나와 함께 하겠느냐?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드라마 킹덤을 보면서 전 세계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는 것은 거의 초현실적이라고 평했습니다.
아무리 끔찍한 병도 짐승처럼 변했어요.
시즌 1에서 촘촘하게 설계한 복선은 시즌2에서 그 실마리가 모두 밝혀지며 회수될 예정인데요. 지난 5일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된 제작 발표회에서 배우들은 이와 관련한 암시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따르겠는가?
떡밥이 참 잘 회수가 되는구나.
대수거구나.
네, 이게 통발에 물고기가 가득 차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이게 대수거뿐만 아니라 이렇게 분리수거까지 더 놀라운 떡밥을 또 나중에 싹 또 깔아놔 미치게 하는 거죠.
아, 또 떡밥이 깔립니까?
시즌2 공개 전부터 깜짝 출연할 것으로 화제를 모은 전지현은 6회 마지막 장면에서 미지의 인물로 암시된다네요. 넷플릭스는 킹덤 시즌3 제작을 공식적으로 선언하지 않았지만 김은희 작가는 시즌 10까지 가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싱어송라이터 이한철을 비롯한 18개 팀의 가수들이 지난 16일 코로나19로 힘든 이들을 격려하기 위한 곡을 발표했습니다. 2005년 발매돼 희망찬 가사로 사랑받은 곡 슈퍼스타를 가수 18팀이 한두 소절씩 나눠 불렀는데요. 커피소년, 신현희, 이은상, 좋아서 하는 밴드 등의 뮤지션들이 참여했습니다. 참여 가수들이 각자의 공간에서 노래를 녹음하고 뮤직비디오를 촬영한 뒤 이를 하나로 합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음원 수익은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액 기부할 예정입니다. 보이그룹 NCT 127이 정규 2집으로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 5위에 올랐습니다. 빌보드는 이들의 앨범 NCT #127 Neo-Zone이 빌보드 200 최신 차트 5위에 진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힙합 댄스곡인 타이틀곡 영웅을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총 13개 트랙으로 구성됐습니다. 지금까지 빌보드 200 5위 안에 든 한국 그룹은 NCT 127이 네 번째로 방탄소년단과 슈퍼엠, 몬스타엑스 등이 진입한 바 있습니다.